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would rather A than B. 그죠? A와 B는 동사 원형의 형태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뒤에 보시면 I'd rather 다음에요. 우리가 쓰는 구문 한 번 더 다른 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주어 다음에요. 자, 주어가 보통 I'd rather, 내가 그렇다고 얘기가 나오죠. 자, I would rather. 우리 I would를 줄여서 I'd라고 하죠. I'd rather 다음에요. 주어 동사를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동사 원형이 아니라 주어 동사 쓰는데요. 이때 동사가 과거 동사가 와요. 하지만 실제로는요, 뭐가 되는 거죠? 실제로는 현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가 이거 하는 게 낫겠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가 집에 가는 게 낫겠어. 자, 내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I would rather. 이건 써요. 자, 네가 집에 가는 거니까 주어가 you. 자, 하지만 지금이지만 go를 쓰지 않고 뭐를 쓴다고요? You went home. 네가 집에 가는 게 낫겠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약간 가정법이랑 비슷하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 집에 안 가는 거니까, 집에 안 가니까 반대의 상황을 생각해 보는 거죠. 너 집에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라는 의미로 쓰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뒤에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I will fix your car tomorrow. 내일 내가 너의 차를 고쳐줄게. I'd rather you did it today. 난 네가 오늘 그것을 했으면 좋겠어. 그렇죠? 그런 식으로 문장을 써주시면 되지만, 됩니다. 하지만 과거지만 실제 시제는 뭐가 된다고요? 현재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형을 된다는 거 꼭 과거형으로 현재형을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자, 뒤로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유닛 오십팔에서 배울 것은요, 전치사입니다. 자, 전치사라는 것은 뭐죠? 뒤에 명사를 적을 수가 있는 단어. 그쵸? 뒤에 명사만 써야 되는 단어입니다. 그런 종류가 뭐가 있죠? 뭐 in, at, on, with, without, 그쵸? 너무 많은 전치사들이 있어요. 자, 이런 전치사들 다음에는 반드시 명사만 적어야 되고요. 내가 만약에 동사를 적고 싶다. 그러면 동사를 명사로 바꿔줘야 되죠. 동사로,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방법은요. to를 쓰는 방법도 있고 ing를 쓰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전치사 다음에는 우리가 반드시 ing만 쓰셔야 됩니다. 자, A에 보시, 볼게요. 자, in이나 for이나 about 이런 전치사들 다음에는 동사를 봐요. 동사가 전부 다 뭐가 붙어 있죠? ing가 붙어 있죠. Working, learning, studying 이라고 해서 ing를 붙여서 명사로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So, are you interested in working for us? 우리를 위해서 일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말도 약간 좀 명사식으로 해석을 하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서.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동사를 쓸 때는 ing를 쓴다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어, A의 맨 마지막 예문을 보시면요. I'm fed up with people telling me what to do. 자, I'm fed up이라고 하면 뭐 질렸다, 지겹다 이런 뜻입니다. 나는 질렸어요. With 이거랑요. 뭘 질린 거죠? 내가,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I'm fed up. 나는 질렸는데요. Telling, 말하는 게 질렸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내가 말하는 게 질린 겁니다. 자, 근데 이때는 telling me what to do입니다. 나에게 뭐 하라고 얘기하는 거. 동사 다음에 to 동사를 쓸 수 있죠. 무엇을 하라고 얘기하는 거 질렸습니다. 누가 나에게 이거 하라고 뭔가 얘기하는 게 얘기하는 거에 난 질렸습니다라는 뜻이네요. 자, 이걸 얘기하는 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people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동명사 앞에 동명사를 하는 주체가 주어랑 다를 때는 앞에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죠. 그래서 I'm fed up with people telling me what to do. 난 사람들이 나에게 뭐 하라고 얘기하는 거 이제 지겨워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B에 보시면 before이나 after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뒤에 ing를 쓰죠. 자, ing를 쓴다는 것은 뒤에 나오는 주절, 그쵸? 주인이 되는 문장이 나오는 주어랑 주어가 같다는 겁니다. Before going out, I called 사라. 내가 나간다는 거죠. 나가기 전에 내가 사라에게 전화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절대로 to 동사 원형은 쓰지 못한다는 거. 자, 근데 before이나 after 같은 전치사는요, 전치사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before이나 after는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돼요. 접속사가 된다는 것은 before 다음에 뭐도 나올 수도 있다고요. 주어 동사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문에 저 before I went out 이런 문장도 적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before going out을요, before I went out이라고 해서 주어 동사를 바꿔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B의 중간점을 보시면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뭐뭐 함으로써 첫 번째 예문에 The burglars get into the house by breaking a